사람들은 우리를 철밥통, 공무원것들, 세금 먹는 도둑이라 손가락질하는데 막상 우리는 매일 야근에 비상대기, 악성 민원인들 욕받이 노릇하느라 감정노동에 시달립니다. 갈수록 연금은 깎이고 정치 참여조차 못하는 반쪽짜리 국민, 일한만큼 받고 당당하게 노동할 수 있는 일터, 우리가 직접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함께 답을 찾아봅시다.
꼭 한 걸음씩 내가 가야 하는 길이 멀수록 곁에서있는 너의 손을 잡고 한 걸음씩 갈 거야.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을 보며 너무 늦다고 생각이 들겠지. 가끔씩 우리가 이룰 세상이 너무 멀다고 생각이 들 때도 한 걸음씩 뛰었던 그곳에서 해방의 불꽃들이 피어날 거야. 언젠가 너에게 보여줄 세상을 향해 쓰러져도 그건 두렵지 않아. 언제든 일어설 용기가 있어.
멈추지 않고 서둘지 않고
시련의 거친 파도를 헤치며 변치 않는 믿음으로 꼭 한 걸음씩.
다 같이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선창하면 두 번 따라하시고 투쟁하시면 됩니다. 말해요 정치자유!
말해요 정치자유! 말해요 정치자유! 투쟁!
바꿔요 노동조건!
바꿔요 노동조건! 바꿔요 노동조건! 투쟁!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을 보며 너무 늦다고 생각이 들겠지. 가끔씩 우리가 이룰 세상이 너무 멀다고 생각이 들 때도 한 걸음씩 뛰었던 그곳에서 해방의 불꽃들이 피어날 거야. 언젠가 너에게 보여줄 세상을 향해 쓰러져도 그건 두렵지 않아. 언제든 일어설 용기가 있어.
멈추지 않고 서둘지 않고
시련의 거친 파도를 헤치며 변치 않는 믿음으로 꼭 한 걸음씩.